안녕하세요, 유튜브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공식 카페에서 지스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먼저 지스타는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사 일간 진행합니다. 배틀그라운드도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준비했다고 하니 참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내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일정은 십일월 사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이며 인게임에서 지스타를 연상되는 문구나 장면을 스크린샷으로 촬영하시고 자신이 지스타에 가야 되는 이유와 함께 인게임 닉네임을 해당 공지사항 게시글 댓글로 등록해주세요. 이벤트 보상은 당첨자 오십 분께 지스타 초대권 일 인 이 매를 드리며 참가자 전원에게 이천 배틀 포인트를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참가 링크는 유튜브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